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원위대강 명덕관음 팔음파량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마 대제신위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팔음팔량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마 대제신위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팔음파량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마 대제신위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팔음파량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마 대제신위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희대강 명덕관음 발음파량 지기금지 원희대강 삼계마 대제신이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희대강 명덕관음 발음파량 지기금지 원희대강 삼계마 대제신이 원진천존 관성제군 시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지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희대강 명덕관음 발음파량 지기금지 원희대강 삼계마 대제신이 원진천존 관성제군.